대한민국 국민 대략적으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시는 분들이 차에 앉게 되면 가장 먼저 꺼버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이 뭘까? 왜 끌까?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혹시 오토 스탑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토 홀드가 있고 오토 스탑이 있습니다. 오토 홀드 같은 경우는 주행 중에 어, D 드라이브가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도 브레이크를 떼도 차가 주행을 하지 않는, 그게 이제 오토 홀드 기능이고요. 오토 스탑 같은 경우는 길거리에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시동이 자기가 꺼지는 거, 주행하다가 이제 정차 신호가 걸렸다라든지 아니면 뭐 정차할 경우에 자기가 스스로 시동이 꺼지는 기능입니다. 근데 이 기능은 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기능 중에 하나라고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왜 이런 불편함이 생겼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토라는 그 동그라미가 있고 off가 돼 있죠. 이게 바로 오토 스탑 기능입니다. 대략적으로 한 천구백칠십사 년도쯤에 토요타 차량이, 도요타 차량이죠. 도요타 차량이 가장 먼저 장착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기능을 이제 만든 이유가 어, 아무래도 주행을 하면서 잠깐 정차해 있는 동안, 신호 대기를 하는 동안에 환경적인 부분, 그리고 유류비 이제 절감이라든지 요런 이유들 때문에 이 기능이 만들어진 기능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게 쉽게 생각해 보시면 집안에 있는 전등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게 되면 전등의 수명이 짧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주행을 하다 보면 이제 자기 스스로 꺼지, 꺼졌다가 다시 켜지는, 이게 이제 반복되는 현상이거든요. 말로는 요 기능들이 지금 그 꺼졌다 켜졌다 하는 요 현상 때문에 좀 더 내구성이 강한 부품들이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기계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부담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중고차를 사게 되면요, 만약에 이 오토스탑 기능이 있는 그 중고차를 사가신 분이 열 분이라고 하면 어, 대체적으로 한 여섯 분, 일곱 분은 전화를 하십니다. 다시 하셔가지고 오토스탑 기능이 망가졌어요 라고 얘기들을 하세요. 안 된다고 뭐 가져가시고 이제 다음날 정도에 전화를 주셔갖고 망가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망가진 게 아니고요. 오토스탑이 작동이 되려면은 본인 이 오토스탑이 갖추어야 될 그 딱 기준에 맞아야지만 이게 꺼져요. 맞아야지만. 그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거든요. 대략 열 가지 이상의 요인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중고차 같은 경우는 시동을 걸지 않고 세워놓는 경우가 있잖아요. 배터리 부분이 좀 약해져 있게 되면 꺼지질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배터리 부분이 좀 저 충전이 되려면 길게는 차량을 중고차를 구입하시고 나서 한 삼 일까지도 안 꺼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꺼지게 되는데, 그것도 모든 정치, 정차 시에 꺼지는 게 아니고 자기 기준이 또 있습니다. 그걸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요게 꺼지려면 기본적으로 처음 시동을 걸고 주행을 하다가 어느 일정 부분 속도에 올라온 후부터 꺼지는 기능이 작용을 한다라고 하고요. 브레이크 페달 압력이 일정하지 않으면 또 꺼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요 오토스탑은요, 주행을 하다가 꺼질 수도 있고 안 꺼질 수도 있는 거예요. 요걸 꼭 참고하셔야 돼요. 뭐 주행을 하다가 약간 그 차량이 반듯하지 않은 상태에 세워져 있다라든지, 뭐 언덕이라든지, 아니면 차가 옆으로 약간 이렇게 기우뚱하게 있다든지, 요런 상황이 되면 또 안 꺼집니다. 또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내부 온도에 의해서 또는 뭐 냉각수, 냉각수가 칠십오 도 이상일 때 또 안 꺼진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운전벨트를, 운전자가 운전벨트를 매지 않으면 또 꺼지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가장 이제 흔한 예로는 블랙박스, 대부분 모든 차에 블랙박스가 있잖아요. 요 블랙박스가 상시로 켜져 있느냐, 그것 때문에 차량이 이제 방전이 쉽게 되고 안 되고가 될 수 있거든요. 상시 주차를 하게 되면 풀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추운 겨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배터리 방전이 좀 쉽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런 상태라면 오토스탑이 작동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온도가 이제 영하 이 도 이하거나 영상 삼십오 도 이상, 그 온도에서 또 작동을 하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 보통 이제 표시로는 아이에스지라는 그 용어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오토 스탑이라는 그 저희는 이렇게 쓰는데, 요 기능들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나 많이 이제 자기 요구사항을 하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차량을 혹시라도 중고차 같은 걸 매입을 했는데 오토스탑 같은 기능이 있, 있다. 근데 이게 안 꺼진다. 이건 고장이 아니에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사항들이 안 맞으면 오토스탑은 어, 꺼지질 않는다라는 거죠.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어떨 땐 꺼지고 어떨 땐 안 꺼지고, 근데 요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다라는 거, 이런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 갖고 남겨드립니다. 참고로 제가 뉴스를 한번 뒤져봤더니 대한민국 국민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시동을 걸자마자 이 기능을 꺼버린다라고 합니다. 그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어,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는, 오히려 거추장스럽기만 한, 오히려 이게 스타트가 느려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장이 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염려도 되기는 합니다. 혹시라도 이 기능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네, 참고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작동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